함께 읽었던 시편 11편을 보면 시편의 저자인 다윗은 삶의 위기의 순간에 여호와께 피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다윗에게 여호와가 아니라 산으로 도망하라고 말합니다. 1절 2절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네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임이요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여러 가지 순간에 때로는 도망가고 싶고 피하고 싶고 또 숨고 싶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편의 저자는 숨고 피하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악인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공격한다라고 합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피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악인의 일을 미워하시고 의인과 의로운 일을 좋아하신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정직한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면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인 다윗처럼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이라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기를 바랍니다. 피한다는 것은 결코 약함이 아니라 믿음의 선택입니다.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은 단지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은 여전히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고백대로 여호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 우리의 도움이 되심을 고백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때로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 순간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